안녕하세요. 블랙탕터키 t v 의 블랙입니다. 곧 이들 블랙탕터키 t v 3주년을 기념했다 이벤트를 준비했답니다 이벤트 상품은 바로, 바로, 다이아나 핑입니다. 참여 방법은 2월 15일까지 댓글에 다, 이, 아, 나, 로, 타, 행진을 남자 주치면 추첨을 통해 두 분께 다이아나핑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결과는 2월 19일 에 발표하겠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